수요일 저녁마다 사무엘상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구약성경 사백칠 쪽입니다. 사백팔 쪽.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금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주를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네 마음이 슬프냐. 네 남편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저녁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붙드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에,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요즘에 이 북한이 에, 뭐 어제 갑자기 남북 공동연락소를 뭐 폭파하면서 전 세계가 이 한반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에, 북한이 우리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지 않도록, 전쟁의 위협을 느끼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나라와 민족을 더 북한 땅으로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묵상 중에 수요일 또 주일 오후 이런 때에 한번 사무엘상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이 사무엘상은, 이 사무엘서는 사사시대의 후반입니다. 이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큰 혼란기, 격동기를 겪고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여호수아도 모르고 모세도 모르는 후대들이 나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우상에 빠지고, 그 가나안 정착민들이 원래 토속 가나안 사람들이 섬겼던 바알신과 아세라신의 우상에 빠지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고 그들이 아말렉이나 블레셋이나 가나안 족속들에게 끊임없이 고통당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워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하는 역사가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그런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사사 사무엘이 탄생하는 과정을 소개하고, 그리고 이 사무엘에서 사사시대가 왕정시대, 이제 왕이 통치하는 시대로 바뀌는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이 사무엘서입니다. 저는 여기 성경 말씀을 통해 보면서 가만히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혼란의 시대, 고난의 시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면 늘 우리는 혼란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진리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잊고 내 맘대로 살기 시작하면 우리 인생은 늘 혼란을 겪습니다. 우리가 지혜롭고 내가 잘 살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은 한치 앞을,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온전히 다 알고 이끄시고 책임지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성경 말씀 통해 보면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나 개인, 나 개인 개인의 한 사람, 우리 가문의 가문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올 때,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 진리의 말씀 앞에 돌아올 때 우리는 안전한 길을, 평강의 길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서를 통해서 그런 은혜를 우리가 함께 깨닫고 배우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 에브라임 산지의 에브라임 사람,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에브라임은 요셉의 둘째 아들입니다. 요셉의 둘째 아들로서 열두 지파에 요셉 대신 들어간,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쪽에서는 가장 큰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이야기할 때, 북쪽 이스라엘 이야기할 때 주로 에브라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만큼 에브라임 지파가 북쪽 이스라엘을 대표하고 남쪽 이스라엘, 남쪽을 유다라고 표현합니다. 유다 지파가 남쪽에 주류를 이룹니다. 그래서 에브라임과 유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만큼 이 시대, 사무엘 시대 때는 분열 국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에브라임 지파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거기에 엘가나라고 하는 가정이 있고 한나와 브닌나라고 하는 아내 두 명이 있습니다. 여기 성경 말씀 통해 보면 한나는 남편 엘가나의 사랑을 많이 받았지만 자녀가 없습니다. 브닌나는 둘째 부인이었지만 자녀를 낳음을 통해서 그는 많은 어떤 힘을 행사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요, 여성이 아이를 낳지 못하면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전에 그랬잖아요. 아이를 낳지 못하면 그 여성은요, 아무 권한이 없었어요. 더군다나, 더군다나 이 팔레스타인의 이스라엘 나라는요, 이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라고 생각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나가 남편의 사랑은 받지만 그는 엘가나의 아내로서의 모든 권한을 상실한 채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브닌나가 여기 성경 표현에 보면 어, 그 한나를 격분하게 했다 그랬잖아요. 어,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를 격분하게 했다. 칠 절에 보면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켰다. 그러니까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은 그 여성의 수치인데 그 수치를 자꾸 건드린 거겠지요. 여기 성경 말씀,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 첫째, 여기 엘가나 사무엘서를 통해서 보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통해서 사무엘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성경에 보면 어, 에브라임에도 분명히 예배를 드릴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항상 예배 드리고 제사 드리고 절기를 지킬 때가 되면 삼 절에 보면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실로에 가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서 함께 성지순례 갈 때 실로를 꼭 방문하고 싶었는데 이 가이드 하는 분이 실로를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고 해서 방문하지 못했어요. 다음에 성지순례 갈 기회가 있다면 실로를 제가 꼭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실로는 사실은 굉장히 먼 곳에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실로까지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이 실로라고 하는 도시는 이 시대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였어요. 가장 큰 성전이 있었고 도시가 있었고 열매들이, 과실이 많이 맺는 나무들이 많은, 실과 유실수가 많은 그 지역, 샘이 있는 곳이고 이 실로가 아름다운 도시였거든요. 그래서 아가서에서도 이 실로가 아름다운 도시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엘, 여기 엘리 제사장 시대 이후로 실로가 완전히 이제 폐허가 되게 됩니다. 자, 어쨌든 여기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사무엘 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 교회를 통하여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가정을 통하여 사무엘 같은 인물들이 많이 나오기를 축원합니다. 사사시대에 보면 삼손을 보면 삼손의 가문이 레위 지파 가문이었어요. 부모가 신실한 크리스천들이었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삼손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마지막 때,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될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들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인물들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들이 다 복받고 쓰임받고 자손들이 더 잘 되는 강성해지는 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복받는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민족, 그런 나라는 복받는 민족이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한나와 브닌나는 어쩌면 한 교회, 성도의 상징입니다.
성경에서 여성들이 교회라고 상징이 됐을 때에, 성도의 상징이라고 했을 때 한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브닌나는 세상적인 어떤 권력과 힘을 가진 여성, 이렇게 표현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성이 하나님의 사랑은 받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참 고난을 당할 때가 많아요. 수치를 당하고 세상에 힘을 가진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존귀한 데 처하지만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멸시와 곤욕과 천대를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신령한 교회는, 신령한 성도는 마지막 때가 될수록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브닌나가 한나를 막 격분시키는 거예요. 한나의 약점을 건드리는 거지요. 막 격분되는 거죠. 신령한 성도는, 신령한 교회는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 많은 시험이 있고 고난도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성도들이 고난당하고 시험당한다. 성도들이 시험당한다고 할 때는 두 가지를 제가 꼭 생각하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요. 첫째는 뭐냐면 성도들에게 고난이 찾아오고 슬픔이 찾아오고 아픔이 찾아왔을 때는 첫째, 우리가 깨닫는 것이 뭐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성도들이 고난당하고요, 수치당하고 아픔당할 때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가는 성도는 분명히 그 고난이 복이 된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시험과 고난을 반드시 역전시키고 변화시켜서 그 성도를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게 된다 하는 것을요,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우리 교단에 아는 목사님이 계셔요. 이 목사님이 목회를 참 잘하셨는데 이분이 갑자기 갑자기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때 그 교회가 큰 시험에 들었고, 아니 목사님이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종인 목사님이 사고로 갑자기 죽을 수 있냐 해서 그 교회가 시험 들고 가정 전체가 시험 들고 하나님 믿어도 도대체 복이 있는 게 뭐냐 다 막 시험 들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목사님에게 목사님 아들이 한 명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정말 그 가정의 기도거리였어요. 목사님 아들이 교회 주일날 되면 교회도 안 나와요. 피씨방 가고 놀러 가고. 아니, 목사님 아들이 주일날 교회 안 나오니까 얼마나 시험거리였겠어요. 목사님의 기도거리였겠지요. 근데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장례 지내고 나서 이 아들이 큰 결심을 하고 회심을 해요. 그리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목사가 됐고 교회 개척교회하고 목회하면서 큰 부흥을 일으키고, 그래서 그 아버지가 목회했던 교회에서 그 아들 목사님을 청빙을 합니다. 그 목사님 그 아들 교회를 청빙되어서 가서 목회를 잘. 저는 그걸 보면서 그 목사님이 돌아가셨을 때는 어떻게 하나님의 종이 저렇게 사고로 죽을 수 있느냐 시험도 들고 막 그랬지만 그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오히려 하나님은 그 아들을 더 훌륭하게 쓰셨단 말이죠. 그런 걸 보면서 분명하게 한 가지 깨달음이 있습니다. 진실하게 믿음 지키며 사는 사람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 이걸 꼭 기억하자는 거예요. 한나가 수많은 고난이 찾아오지만 이 고난 때문에 어떻게 돼요? 기도하게 되고, 그죠? 하나님의 사무엘 같은 아들을 얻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한나를 충분히 위로해 주시잖아요. 일 장 이후에는 브닌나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지도 않아요. 한나만 기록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있어도 시련이 있어도 역사 속에 기록되는 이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우리가 고난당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 고난은 뭐냐면 그 고난은 하나님은 나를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더 큰 사람, 더 큰 그릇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두드림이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해서 더 거룩하고 위대한 계획이 있는데 내 그릇이 종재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더 크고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두드리는 거예요. 쇳불에 넣었다가, 여러분 우리가 연장을 만들 때도 그러잖아요. 다 풀무불 속에 쇠를 넣었다가 그걸 막 두드리면 큰 그릇이 되고 유용한, 그죠?
농기구가 되고 만들어져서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욥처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데, 내가 특별히 죄진 것도 없고 내가 세상길을 향한 것도 없는데 내게 고난이 찾아온다면 그거는 나를 하나님께서 큰 그릇으로 만드는 것이, 나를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두드림이다. 대장간의 대장장이가 쇠를 두드리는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난당할 때는요, 그냥 하나님 앞에 인내하고 참고 있으면 우리는 큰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세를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하나님, 엘리야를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하나님, 다윗을 저 헤브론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하나님, 그죠? 세례 요한을 유대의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하나님, 예수님 자신도 광야로 나가서 마귀에게 사십 일 금식기도하고 시험 받으신 예수님, 모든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사람은 시험받은 사람들, 거기에서 승리한 사람들이고 시험을 통해서 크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오늘 신령한 교회는, 믿음의 성도는 고난이 많지만 두 가지 기억하세요. 반드시 선한 것으로 열매 맺는다. 하나님은 나를 더 큰 그릇으로 만드시는 것이다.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한나가 신령한 성도라고 했을 때 그에게 막 속상한 일이 찾아와요. 너무너무 속상. 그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 성경 그 뒤에 말씀에 보면 한나와 엘가나 가족들이 다 예배하러 실로에 갔을 때 어떻게 합니까? 구 절 이하에 보면 실로에서요 가서 다 이제 제사가 끝나고 먹고 마시고 다 즐거워할 때에 십 절에 보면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면서 서원하면서 기도합니다. 마지막 때 여러분, 우리가 한나처럼 기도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위로해 주십니다. 제가 설교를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오늘 새벽에 설교했는지 지난 주일에 설교했는지 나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눈물은, 제가 오늘 새벽에도 그런 말씀 함께 잠언서를 통해 나눈 것 같은데, 눈물은 진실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다고 그러잖아요. 행복할 때 웃는다고 하잖아요. 웃으면 행복하다고 그러고 웃어서 행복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행복하니까 웃는 거 맞아요. 그러나 진짜 행복하면 눈물 납니다. 눈물 나도록 행복함을 경험해 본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내가 눈물 나도록 기도할 때 진짜 행복이 무언지를 거기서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죄인된 내 모습이라 할지라도요, 내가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것 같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요, 십자가 앞에 나와서 다 기도하고 회개하다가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용서하는 경험을 할 때 우리는요, 펑펑 울 수밖에 없어요. 그 눈물은 행복이에요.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와 행복을 그 눈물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 한나가 지금 통곡하면서 막 기도합니다. 괴로워서 마음이 괴로워서 막 통곡하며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이 한나의 눈물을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행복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앞에서 우는, 흘리는 눈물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시편 오십육 편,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인가요? 거기에 보면 주여 나의 눈물을 주의 눈물병에 담으소서, 그렇게 표현했지. 이 표현이 참 재밌는 표현이잖아요. 그죠? 내 눈물을 주의 눈물병에 담아달라고 하는 것, 이 내 눈물을 기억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내가 고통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원수들의 너무너무 그 원수들 때문에 속상해서 눈물을 흘리지만 주님이 내 눈물을 받아주시는 그 순간에 우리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기도의 사람이 되십시오. 눈물로 기도하면 눈물이 행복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 신령한 주의 성도들이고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나 같은 성도가 됩시다. 우리 교회가 한나 같은 교회가 됩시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눈물 흘려 기도하고 영광 돌리고, 고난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가는 믿음의 사람, 우리 거룩한, 오늘 특별히 저녁에 찾아나온 여러분, 여러분의 눈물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고, 여러분의 탄식하는 기도가 찬송이 되는 은혜, 여러분의 연약함이 강함이 되고, 여러분의 질병의 그 아픔들이 치유가 되고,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수치가 영광이 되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